<laughs> 당근, 오, 당근 주는 거야. 양파, 보라색 양파.
보라색이야.
이제 뽑기 하네, 엄마랑?
나는 보라색이야.
난 보라색이야. 여기 있지. 거기 있지, 여기, 여기, 여기.
좋은 아침, 해가 뜨고 있.
양파.
이건 양파야.
이건 양파야.
해가 빛나고 있어.
눈이 세 개여도 양파, 두 개여도 양파, 하나여도 양파라는 걸 알 수 있겠군.
비가 오고 있어.
비가 오고 있대.
식물들은 물이 필요해.
오늘은 물 줄 필요가 없겠는데?
가드닝. 통 비었어.
텅 비었어. 그렇게 줄줄 새니까 텅 비지. 아유, 귀여워. 침방울 나왔어요. 함께 채소를 키워보자. 아우, 귀여워. 양파 이놈 돌려주고 싶게 생겼어. 아주 돌려주고 싶게 생겼어. 이파리가 두 개라니 아주 돌려주고 싶게 생겼어. 이렇게 팍 돌면 마치 선풍기 같지요. 어떻게 바람이 와? 아무것도 없었어요? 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. 아우. 줄줄줄. 엄청 줄줄줄줄이야. 바닥, 바닥.
둘.
우와.
셋.
바닥. 오, 오, 잘한다. 양파.
통 비었어.
어? 진짜? 엄마 손가락. 취하셨어요? 네, 세심하시네.